성폭행 사건 검사의 마음대로 처분 기소유예 처분 이유는 무엇인가요? 질문을 포함. 사건 개요는 피의자에게 성폭행 혐의가 인정될 수 있는 정황과 진술이 존재함에도 검찰이 형사처벌 대신 기소유예 처분을 내리면서 그 사유가 피해자에게 충분히 설명되지 않고 판단 기준이 불명확하다는 지적이 제기된 상황입니다. 대응 방법은 기소유예 처분문과 통지서 사본을 확보해 검찰이 제시한 처분 이유를 검토하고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 정황 증거, 심리 감정 결과 등 수사기록 전반과 비교해 형사처벌의 필요성이 간과된 부분이 있는지 분석해야 합니다. 이어 형사소송법과 대검찰청 지침, 성폭력 사건 관련 대법원 판례를 기준으로 기소유예 요건에 해당하는지 법리적 검토를 거쳐 심리의견서를 작성하고 필요시 재정신청 절차를 안내받아 검찰 결정에 대한 이의 제기를 정식으로 제기함으로써 처분의 합리성과 피해자의 권익 보호 여부를 다투어야 한다는 것이 답변입니다. 폭행 사건 검사의 마음대로 처분 기소유예 처분 이유는 무엇인가요?